자, 세기의 대결, 손자와 할머니의 사격 대결이 있겠습니다. 각오. 할머니 이길 수 있어? 네가? 잘할 수 있어? 화이팅! 화이팅!
허니팸.
할머니도 한마디. 할머니 이길 수 있어?
할머니가 질 것 같아요.
허니팸.
준비 시작! 너 서희연은 쏘지 마. 오, 맞췄네 서희연도. <laughs> 자, 먼저 할머니부터 한 판을 맞추고, 자, 서주원도 이제 맞췄습니다. 서희연은 끝났어요. 390점. 잘했네 그래도 서희연도. 자, 먼저 쏘고 기다리고 있는 할머니.
할머니 다 썼어요?
너 기다리고 있는 거야. 맞추고 기다리는 거야 지금.
아, 잘하면 할머니가 이길 것 같은데 주헌이 많이 놓쳤는데?
어? 또 놓쳤어.
비슷할 것 같은데 잘하면?
자, 이제 동점이 되었습니다. 몇 발이 남았는지 모르겠어요. 할머니 한 발 놓치고. 아, 주원이가 계속 놓치네. 아, 주원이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았는데?
우리 주원이가 오늘 할머니 봐준 것 같은데? 아, 할머니 이겼다.
아, 1950점 대 2290점으로 할머니 승!
아,
박수!
다시해요.
박수 쳐줘. 박수. 박수 치는 거야.
다시해요.
박수 치는 거야. 다시 한 번 더 도전!
자, 도전!
허니팸.
자, 2차전 이제 시작합니다. 준비 시작! 지금 현재 한 발씩 놓치고 있는 상태.
반에는
100점짜리부터 맞추는 서주원. 할머니도 100점짜리부터 이제 맞추네요. 아, 서주원 한 발 놓쳤어. 두 발 놓쳤어. 천천히 쏴, 주원아. 신중하게.
두 판 다 맞힌 서주헌. 야, 할머니 바로 따라가고. 할머니가 너무 잘 쏘네.
이현이 손 빼요. 어디서 끝나?
자, 세 판 다 맞췄고 마지막. 아, 서주헌 2380점, 2590점. 또 할머니 승리. 박수. 잘 쐈어, 잘 쐈어. 그래, 잘 쏜 거야. 잘 쐈어, 주헌아. 2380점도 잘 쏜 거야. 서주헌, 열심히 연습해서 할머니 이기자, 알았지? 허니팸. 아빠와의 대결을 시작한 서주헌. 아빠는 2590점. 두 개 놓쳤고 지금 계속 쏘고 있습니다. 야, 다 맞히지 않았어 지금까지? 아빠 지겠는데? 야, 아빠 지겠는데? 야, 안 맞았어. 다 맞았어. <laughs> 야, 다 맞췄어. 그래. 야, 아빠랑 할 때는 다 맞추는 게 있냐? 허니팸. 다 맞춘 소감이 어떠십니까, 서주헌? 좋아요? 할머니, 어?
전에도 다 맞췄잖아요. 전에도 다 맞췄.
아, 전에도 다 맞췄지. 이야, 잘했어.
만발이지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눌러주세요.
허니원이와.
Walking Dead.